아이패드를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오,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뜯으면 돼. 짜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너무 큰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영롱 그 자체?
뭐야 이게?
없어진 것 같아.
어. 이거는 아하, 이게 막 그 충전 그런 선이랑
이거 좀 쓰레기통 빼놔.
이거 어떻게 켜? 이건가? 어떻게 켜는 거야? 이건가?
또 아이폰 계속 눌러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켜는 거야?
그쵸?
이건가? 이건가?
아, 맞아, 맞아. 위에 있다, 있다. 이거 까, 꺼내봐야지.
아, Hello.
응? 뭐야?
아이패드
형, 그거. 배터리 몇 퍼야?
구십칠 퍼센트. 배터리 구십칠 퍼센트.
가득 채워준다.
응. 잘, 걸, 잘 걸린 것 같아.
그것도 써놔. 그것도 잘 써놔.
이게 뭐야?
배터리가
중간.
크기, 크기.
아이폰 기본, 기본이 낫겠지? 기본. 뭐야 이게? 내 아이폰 생겼어. 저기 아이폰.
시리야. 시리야.
그, 그거, 이, 이쪽에, 여기, 그거에. 수건 있는데.
시리야.
수건 있는데 있어.
수건 있는데?
아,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없어? 아, 그러면은, 그거, 휴지, 휴지거리.
거기도 없어.
그럼 방에 갖고 왔나 보다, 내가. 왜?
얘 손이 어디냐?
내가 어떻게 알아? 왜? 뭐? 뭐? 어?
어? 뭐가 뭐야? 여기 있다.
어? 아.
<laughs>
<laughs> 응? 오. 와. 어? 뭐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안 되는데? 왜 안 되지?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상하다. 이거 있나? 어떻게 하는 거지? 아씨. 그래. 일단은 이거 일단 나중에. 그리고 일단은 신지모루 안 되겠다. 이거 접고 여기다가 놓고. 아 여보 같이 하자고 했잖아 내가. 아 이거 내가 같이 하자 했잖아. 응. 하고 음.
여보가 붙이게? 어? 잘할 수 있어?
잡아줘. 그러니까 같이 하자 했잖아.
어떻게 해야 돼? 나
이거는 뭐지? 이게 뭐예요?
그 자꾸
아, 일 번 필 하고 이 번 필, 일 번 필을 먼저 한 다음에 이 번 필을 그러니까 또 뜯어봐.
자꾸 생긴데?
응, 하면 밀, 밀대로 밀면 돼. 그, 좀 떼봐.
아, 그럴 때?
응. 아니 아니 이거 안 맞지 않나? 이게? 맞나? 맞는 건가? 어, 어 맞는 거 맞는 거 같아.
응. 어? 살짝 기울었는데?
됐나?
어, 근데 기포 다인데?
어? 아씨.
아니, 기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그냥 떼고 떼고 다시 해야 되겠다. 아니 이게 지금 아니 그건 이 번 실이잖아.
이걸 떼는 거잖아.
지금 일 번 실 자체를 다시 떼, 해야 될 것 같은데.
뭔 말이야?
일, 지금 일 번 아예 지금 잘못 붙인 것 같은데 아예 여기가 떼면 끝이야 이제.
아닌데? 이거 떼면 어떻게 된대?
이, 이 번 필름 부착하면 떼, 떼면 끝이야. 근데 지금 얘가 잘못 붙인 것 같은데 그냥 할까? 어, 그냥 하자 그냥.
아니, 빨리, 이걸 기포 날려야 되는,
기포는 일주일 뒤에 자연스럽게 사라진대.
확실해?
어.
여기 나한테 이렇게 붙었다.
확실해?
만져봐. 이 질감, 종이 질감이야.
아, 이거 싫은데?
근데 이거 봐봐. 어, 됐어.
어! 안 돼, 일어나잖아. 아, 필름.
뭐가?
필름 밖에 튀어나왔어. 여기 너무 봐봐, 여기.
아, 그럼 다시 해야겠다.
하나 더 있어?
어.
그냥 이거는 현역쌤한테 맡기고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거기서 어떻게 이걸 갖고 와가지고 막 해달라 그래. 아, 진짜. 가이드 스티커 같은 게 있는데. 가이드 스티커. 가이드 스티커를 활용을 막 하던데. 응. 뒤에는 한 번뿐. 너무 이렇게 딱 그쪽으로 붙어서 그런가 봐. 이렇게 이거를 봐봐. 됐어, 됐어, 됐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한다.
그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쪽 떼줘야 돼. 그래야지 이제 저쪽을 떼봐. 그래야지 이걸 붙...
이거?
아니 아니 여기 여기. 그 냅두고 그 냅둬 그냥.
아, 이거?
어 어. 가자. 아, 아니야. 아, 나와 그냥. 아, 이거 하지 마 그냥.
이것도 떼게. 천천히. 아, 이거 안 켜지게 하면 안 돼? 왜 자꾸 켜져? 안 보이게. 안 맞는데 또 튀어나올 것 같은데.
봐봐, 당겨.
계속 해?
응.
괜찮아? 떼?
응.
여보가 잡아. 이건가 보다, 스티커. 아, 이거 하면.
뽑아 뽑아.
스티커 떼면 안 돼?
아이씨 진짜.
아니, 이거. 응? 안 튀어나왔다. 그래, 이 정도면 돼도 되지. 아까 너무 튀어나왔어. 이거 갖고? 아, 이건 없어지.
괜찮다.
케이스 나중에 끼자.
왜?
또 어디 뭐 갑자기 껴가지고. 저게 너무 빡빡해서 그래.
아, 알았어. 됐당.